안녕하세요. 비브로입니다. 오늘 SBS의 네, 라디오 시사 프로그램에 그 생방송으로 초대를 받았어요. 그래서 네, 여기 보시는 SBS에 지금 와 있고요. 생방송이라 그런지 떨립니다. 한 십 분 남짓한 시간일 텐데 과연 어떤 말을 주고받을지 기대가 되기도 하고 제가 버벅거리지 않아야 될 텐데. 네, 자 그러면 저는 들어갈게요.
현실이 되어버린 기후위기, 우리의 미래 밥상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한국인 앞으로는 아마 이렇게 먹을지도. 신먹거리 지도 프로젝트 먹을지도 네 번째 시간, 하면 할수록 겁이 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꿀벌 서울로 이사 올지도 편이에요. 매년 국내에서 사라지는 꿀벌이 백억 마리가 넘는다고 합니다. 경북에선 특히 오십육 퍼센트가 넘는 꿀벌이 집단 실종됐다고 하는데 과연 이 꿀벌들 어디로 간 건지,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인지 도시양봉가 박진 어반비즈서울 대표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제가 왜 저 하면 할수록 무서운 코너라고 그랬냐면요. 사과도 못 먹고 뭐 저 동명태도 못 먹고 이제는 저 꿀 좋아합니다.
<laughs> 네네. 아, 예.
예, 아침에도 이제 먹을 거예요. 꿀도 못 먹는 상황이 온다는 건데 일단 본인 소개부터 해주시면 도시 양봉 가면은 서울에서 벌치세요? 양봉하세요?
네, 네, 맞습니다.
어반비즈 서울이라고.
예, 예, 아, 명함까지 준비해 왔는데.
예, 예,
<laughs> 네네. 어, 저는 이제 도시에서 벌을 지키고 키우는 예, 역할을 하고 있는 도시양봉가 어반비즈 서울의 대표 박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도시 어디서 벌 키우세요?
뭐, 가까운 데서는 여의도에 있는 뭐 건물 옥상에서도 키우고요.
여의도 건물 옥상에 벌집 있어요?
네, 호텔, 예, 예, 호텔 옥상에서도 벌을 키우고 있고, 네, 그리고 뭐 서울숲에서도 네, 벌을 키우고 있고, 다양한 곳에 한 스무 군데 정도에서 벌을 키우고 있습니다.
아, 정말요? 아니, 서울 숲은 숲이니까 제가 이해는 가는데 여의도 저 구층 빌딩 옥상이나 호텔 옥상에서.
네네. 네네. 네.
오, 그럼 호텔이랑 이제 얘기가 잘 되신 거네요.
아, 그쵸. 그러니까 호텔 측에서도 워낙 이제 그 요즘 환경 관련한 이슈들이 많다 보니까 그걸 이제 그 친환경적인 그 정책들을 좀 시도한다는 차원에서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야, 이거 새로운 사업이다. 예, 예. 오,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아, 꿀벌이 사라지고 있다. 이거 저 사실 제가 몇 달 전에 신문에서 기사를 본 것 같아요.
네네.
꿀벌이 사라지고 있다. 그런데 이게 매년 백억 마리 이상 없어져요?
어, 지금 현재 이천이십이 년부터 지금 같은 일이 계속 반복되고 있고요.
예.
뭐 그때 당시 이천이십이 년에는 뭐 한 뭐 칠십팔억 마리가 사라졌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어느 순간 백억 마리가 됐고 올해는 뭐 거의 이백억 마리가 사라졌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 이거 사라진 이유가 뭐예요? 누가 막 잡고 그런 건 아닐 거 아니에요. 뭐 해충도 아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의 원인들이 있는데 아직까지 정확하게 이게 딱 하나의 원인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지만, 근데 이제 의심되는 것들은 당연히 있죠.
예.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기후 위기, 뭐 이 문제가 가장 의심이 되고 있는 거고요.
예. 예.
그다음에 이제 뭐 두 번째로는 뭐 농약의 문제, 뭐 이런, 이런 것들이 의심이 돼서 그런 것들이 다 합쳐져서 복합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뭐 그럴 수 있겠다. 기후위기는 저 어떤 상관이 있는 거예요? 얘네들은 벌은 어떤 기후에 잘 사는데요?
그러니까 원래는 고온 건조한 환경에서 잘 살아요. 벌 자체가 원래 아프리카 쪽에서 원래 태생해서 그게 전 세계적으로 퍼진 거기 때문에.
예. 아, 그래요? 예.
근데 이제 그 겨울 동안에는 꿀벌은 군집을 이룬 상태에서 무리로 겨울을 나게 되는데, 그 무리로 겨울을 날 때 특정 온도 이하여야지 되거든요.
예. 아, 겨울에는? 예.
네네네. 근데 만약에 어떤 온도가 갑자기 따뜻해지는 날들이 있었잖아요. 겨울 같은 경우는 최근 들어서 그러니까 예전, 예전에는 뭐 삼한사온 이런 게 있었는데 요즘 그런 것도 없어지고, 그래서 뭐 특정 날 예를 들어 외부 온도가 뭐 한 칠, 팔 도만 올라가도 벌통 내부 온도는 십오 도 이상으로 막 올라가거든요.
예, 예, 예. 맞아요. 예, 예. 없어요? 아, 그럼 죽는구나.
그러면 벌들은 바깥에 나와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예.
그러면 활동을 그렇게 하게 되면 걔네들은 나올 땐 괜찮은데 열이, 열을 내기 때문에.
예. 예.
하지만 근데 바깥에 나와서 이제 딱 어딘가에 앉으면요, 얘는 변온동물이라서 그때부터는 이제 몸이 식기 시작해서 더 이상 날지 못해요.
예. 어. 예.
바깥에 나오면 죽어버리게 되는.
어.
그냥 만약에 그런 날이 겨울 동안에 한 세 번, 네 번만 이렇게 반복된다.
예.
그러면 군집들이 점점 점점 작아지는 거죠.
예.
그래서 얘네들이 원래 무리로서 겨울을 나야 되는데 무리로서 겨울을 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알겠습니다.
네.
이 얘기도 있던데? 기후변화 때문에 꿀벌의 천적이 말벌이 증가했다. 이것도 맞아요?
어, 말벌도 많이 증가했죠. 그러니까 실제로 말벌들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서 아열대 지방에서 살던 말벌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등 검은 말벌이라고 있는데 그 녀석이 이천 년대 초반부터 우리나라에서 보이기 시작했어요.
네. 어.
부산에서 이천삼 년도에 최초에 그 발견됐고, 그 이후로 이제 계속적으로 그, 어, 북상을 해서 이제는 이제 뭐 우리나라 전역에 지금 그 분포하고 있다고 보, 보시면 됩니다.
예. 음. 아, 알겠습니다. 아, 저 이 얘기도 본 것 같아.
네.
저 아이슈, 아인슈타인이 뭐 이런 얘기했다고.
네네.
아인슈타인이 상대성 이론하다가 제가 꿀벌까지 연구했는지 모르, 좀 처음 알았는데.
<laughs> 네네네.
꿀벌이 사라지면 사 년 안에 인류도 멸종한다.
네네.
근데 이거 그냥 얼핏 들으면 아, 이거 너무 과장 아니냐라는 생각도 들고 꿀벌 때문에 인류가 멸망할까?
네.
이런 생각도 들고 근데 아인슈타인이 얘기했다니까 왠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이건 약간의 그 이렇게 오류가 있긴 한데요.
예.
네, 일단 아무튼 그 말이 중요한 건데, 그 아인슈타인 박사님이 얘기하셨던 그, 그 말 자체가 되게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그 일단은 벌이 사라지게 되면 당장 이제 수분 매개가 안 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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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 보니까 그 하버드 그 공중보건대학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벌이 당-, 사라지면 지금 당장 백사십만 명이 아사할 것이다.
예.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우리 먹거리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런, 그쵸, 그런 그 취지에서 이제 말씀을 하신 거죠.
예. 아, 요 꽃가루 매개가 안 되니까 뭐 다른 꽃이나 식물들 생산이 안, 저, 자라지 못하고 뭐 요런 거네요.
그쵸, 그쵸. 네네.
일종의 그런 연쇄작용으로 어, 먹거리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네네.
알겠습니다. 어, 우리 저 대표님 하고 계시는 도시양봉 조금 질문을 좀 드려볼게요.
네네.
그러면 이게 아주 좋게 생각하면 사라졌던 벌들이 도시로 돌아온다 이렇게 이해도 되는 거예요? 도시 양봉이니까?
어, 어떻게 보면 피난처가 될 수도 있다 이런 의미인 거죠. 그러니까 도시에서 벌을 키우는 것 자체가 그게 가능해?
예. 예.
이런 생각을 하실 텐데 사실 어, 도시라고 하는 공간이 훨씬 더, 더 살기가 좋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네.
그거 왜 그래요? 아, 저는 딱 왜냐면 나무 밑에 막 시골에 막 처마 이런 데 자랄 것 같은데.
아, 네네네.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도시에서 심어놓는 그런 다양한 꽃들, 가로수들 이런 것들이 벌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먹이의 다양성.
어, 오히려?
그리고 예, 오히려 도시에서는 가로수에 농약을 별로 안 치잖아요. 그러니까 치긴 치지만 저독성으로 치거든요.
예.
사람들한테 고독성 농약 치면 안 되니까 그런 것들이 벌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거죠.
아. 예. 아, 오히려요? 야, 이건 역, 일종의 역발상 같은 건데?
네네네. 네네.
어, 그러면 도시가 시골보다 환경이 좋다는 말씀이신 거네?
어, 벌이 살기에는 의외로 좋습니다.
예. 아, 그러면은 저 호텔 옥상이라든지 건물 옥상 말고 또 지상에서는 하는 데 없나요? 서울숲 말고?
어, 서울숲 말고 지상에서 하는 데는 저희가 어, 뭐 예를 들어서 송도에 있는 공원에서도 하고 있고요.
예.
어, 뭐 그다음에 대부분 이제 옥상에서 하고 있습니다.
예.
네네.
근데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처럼 꿀 좋아하는 사람들은 왠지 산 좋고 물 좋고 공기 맑은 시골에서 만든 꿀이 왠지 친환경일 것 같고, 야, 도시 여의도 호텔 옥상에서 꿀 만들면 뭐 매연도 좀 들어갈 것 같고 미세먼지도 들어갈 것 같고 막 요런 의구심도 생길 수 있을 것 같던데 어때요?
네네. 네네. 아, 예. 네네. 일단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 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이게 이천십오 년 보건환경연구원에서 다 이제 검사를 해봤어요.
예. 예.
도시에서 나온 꿀과 시골에서 나온 꿀 검사해봤더니 실제로 뭐 중금속이나 이런 것들도 검출되지 않았고 그리고 뭐 설악산이든 지리산이든 여기서 생산된 거나 도시에서 생산된 꿀이 모두 다 똑같았다라고는 검사 결과들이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래요? 예. 예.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고 드셔도 됩니다.
어. 아, 그래요? 그러면 이제 우리 꿀벌 치시는 분들 보면 이렇게 막 보호장구하고 있고 벌 이렇게 붙어 있고 그런 사진들이 있는데 대표님 그렇게 차림하시고 호텔 옥상 올라가서 벌 이렇게 하시는 거죠?
네네. 네네. 어, 그렇게, 그쵸. 그런 버, 그러니까 양봉 옷을 입고 이제 저희가 벌을 키우러 가는 거죠.
예. 예. 어, 청취자분이요.
네.
미세먼지 영향 안 받는지도 궁금하신.
아, 미세먼지의 영향은 꿀, 그러니까 꿀의 영향을 받진 않지만 벌이 영향을 좀 받긴 합니다.
예. 아, 벌은.
예, 벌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시야가 흐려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갔다가 돌아오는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려요.
동양봉. 어, 실, 실제로?
실제로.
시골 벌도. 야, 진짜 희한하네.
네네. 그 문제가 있습니다.
어, 근데 꿀 자체는 어, 그렇죠.
꿀 자체는 문제는 없습니다.
뭐 어쨌든 철, 철이라고 해야 되나?
네네.
어쨌든 꿀 자체는 좀 문제가 없겠죠. 알겠습니다. 이게 지금 도시 양봉이 늘어나면은 거의 도시인들하고 꿀벌이 이제 이웃사촌이 된 거잖아요.
네.
근데 이게 저희가 꿀벌이랑 잘 살아가려면 어쨌든 도시인들도 어떤 뭐 노력이 좀 필요할까요?
어, 일단 벌이 좋아하는 게 꽃이잖아요.
네.
네, 꽃을 같이 많이 심어주는 게 벌들 입장에서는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뭐 예를 들어 가로수도 벌들이 좋아하는 나무 수종으로 좀 바꿔준다든지, 그리고
어, 예.
질문 뭐 있어요?
사람들도 뭐 베란다에다가 심고 뭐 조금 여유가 되신다면 베란다 약간 뭐 창문을 좀 열어놓는다든지 그러면 벌들이 실제로 와가지고 그 꽃에 오거든요.
예.
네네.
그러니까 도시가 진짜 막 예를 들어서 막 삭막해지고 나무도 없고 꽃도 없고 막 회색빛 도시면은 양봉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어, 그러니까 집에서도 꽃 많이 심고 가로수도 꽃 심고 어떤 종류가 좋습니까?
어. 구월 이십일 벌의 날이라고 그것도 얘기해 주세요.
아카시아 나무 뭐 이런 거요?
어, 아카시아는 이제 나무니까 뭐 너무 이렇게 키우기가 어려우시니까
예, 예, 예.
버, 벌의 날이라고 앵커멘트라도 해달라고 해주세요.
보통 이제 초본류들을 말씀드리면 뭐 해바라기라든지 뭐 메밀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보통 이제 라벤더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어, 예, 예.
그런 거.
그러니까 아파트 단지에 보면 제가 사는 아파트도 이제 보면은 봄에 뭐 라일락 냄새 나고 이러거든요.
너무 오래된
네네네.
키워놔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것도 도움이 되는 거죠.
네네. 아, 그쵸. 그런 게 다 도움이 되는 거죠.
세계 벌의 날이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세계 벌의 날이래요.
서울에만 있습니까? 아니면 수도권 여러 도시에도 있습니까?
어, 저희가 이제 수도권 여러 도시에 있고요. 한 다섯 개 도시에서 저희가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말벌도 벌이고.
아, 그러면 이게 뭐 지방 대도시로도 확, 확, 저 확대하실 예정이 있으세요?
네. 네, 저희가 이제 지방 대도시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컨설팅을 해서 실제로 뭐 했던 데들도 있고요.
꿀벌의 날이라고 합니다.
음.
네, 그분들과 같이 함께 그 함께 힘을 합쳐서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곧 세계 곧 저 세계 벌의 날이 돌아온다고 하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도시에서 우리 꿀벌들이 잘 살아갈 수 있도록 꽃 꺾지 마시고 꽃, 꽃 많이 심으시고 저 나무도 잘 심으시고 이렇게 해서 환경을 보호하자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인터뷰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지금까지 박진 어반비즈서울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광고 바로 주세요.
매일의 사무실 활기찬 업무로 시작하다.
문자 한 개 정도 할 수 있어요.
커팅, 제본, 재단, 손쉽고 편리하게.
뭐예요?
고생하셨습니다.
잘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십 분 되게 짧다.
어, 예, 짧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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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대표님 오늘 여기 어디?
아, 여기 SBS 라디오 방송국이고요. 네. 다, 네, 다 저희를 보, 보고 있어서 부끄럽네요. 네, 네, 네.
잘했어요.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자, 이제 이제 갈게요.
예, 가시죠.
<laughs> 꿀담으로.
네, 가시죠. 저는 이제 SBS 본사에 와 있습니다. 와, 이렇게 생방송으로 오랜만에 하거든요. 한 씨비에스, 어, 씨비에스 딱 때마침 있네. 한 몇 년 전에 씨비에스에서 네, 라디오 생방송을 했던 적이 있는데 그 이후로 지금 한 사, 오 년 만에 라디오 생방송을 하는데 오, 십 분이 정신없이 지나갔어요.
네. 네. 엄청 말 잘 했어요. 응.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응.
아, 워낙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네, 리드 잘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게 뭔가 이렇게 막 버벅거리려고 할 때 딱 끊고 해주시고, 네, 잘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리드를 엄청 잘 해주셨어요.
네.
네, 오늘도 <laughs>
라디오 생방송은 힘들다.
힘들었어요?
오, 아니 힘들다기보다는 막 정신없이 지나갔다.
어, 되게 빨리 가던 것 같아요.
네, 되게 빨리 갔어요. 그래서 어, 이게 의외로 생방송 하는 분들은 진짜 순발력이 뛰어나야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저희도 순발력 있게 뭔가를 잘 해야지. <laughs>